그래. 나는 허영이라고 치자. 그럼 닌 뭔데? 니는 불륜이잖아. 그것도 가게 여직원이랑. 너 그거 지금 동영상으로 에스엔에스 떠돌아다니는 거 알고 있냐? 이 똥통이 쳐죽일 새끼야? 야, 우리 막장이야. 몰랐어? 너랑 나랑 지금 뭐가 남아있는데? 당장 내 맘 같아선 이혼 도장 찍고 싶지만 수아 대학 갈 때까지 내가 그때까지 참을 테니까 너도 조용히 살아. 그년이랑도 조용히 만나고 그년이랑 차 타고 지나가다가 애 눈에 띄기라도 해봐. 내가 그때 너 진짜 찢어 죽여버릴 테니까. 알았냐? 야, 닥쳐! 내가 마지막으로 경고한다. 수아 지금 예민한 상태야. 애 신경 건드리는 일 생기기라도 해봐. 내가 그때 진짜 막장의 끝이 뭔지 보여줄 테니까.